서울 변두리의 오래된 아파트. 78세의 김순애 할머니는 사위 정우진의 장례식이 끝난 다음 날 사위의 유품을 천천히 정리하고 있었다. 우진은 아들이나 다름없었다. 딸 은정보다 순애 할머니를 더 챙겼고 명절이면 홀로 계신 장모를 꼭 데려왔으며 병원 갈 때마다 손을 꼭 잡아주던 사람. 하지만 장례식장에서 딸의 모습은 어딘가 무너져 있었다. 눈물보다 멍함이 더 많았다. 무엇을 잃은 슬픔보다 무엇을 감추려는 두려움이 더 가까워 보였다. 그리고 장례 다음 날 순애 할머니는 사위의 가방 속에서 살아생전에 절대 보여주지 않았을 물건을 발견하게 된다. 이건 또 뭐지? 세상에나. 그 순간 그녀는 손에서 물건을 떨어뜨렸다. 그리고 결국 경찰에 신고하게 된다. 장례식장 로비 한쪽. 새벽 4시 가까워져 가는 시간, 사람들의 발걸음도 잦아들었다. 순애 할머니는 빈 의자에 앉아 손에 쥔 따뜻한 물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딸 은정은 소파 등받이에 비스듬히 기대 눈을 감았다. 사람 하나 가는데 이렇게 빨리 끝나버리는 거구나. 우진은 심장마비였다. 전조 증상 없었다. 전날 밤 은정에게 조금 피곤하네 하고 잠들었다가 다시 깨어나지 못했다. 주변 친척들도 다 돌아간 한밤중 순애 할머니는 사위 영정 사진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얘야, 이렇게 갑자기 가버리면 나는 어떡하니? 그 말에 답하듯 장례식장 스피커에서 잔잔한 조문곡이 흘러나왔다. 그리고 그때 딸 은정이 갑자기 벌떡 일어서더니 휴대폰을 움켜쥔 채 조용히 밖으로 나갔다. 순애는 그 미세한 이상함을 놓치지 않았다. 장례가 끝난 다음 날 아침 9시 순애 할머니는 우진의 옷을 정리하기 위해 은정의 집을 찾았다. 집안은 조용했다. 은정은 잠깐 회사에 업무 정리하러 간다며 일찍 나가버렸다. 순애 혼자 남은 거실. 사위의 가방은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었다. 회사 서류, 전기 충전기, 작은 수첩. 그리고 맨 아래에서 나온 무겁고 차가운 검은 금속 상자. 손바닥만 한 크기. 자물쇠 없이 열렸다. 딸깍. 순애 할머니는 조심스레 뚜껑을 들어 올렸다. 그리고 그 안에서 평생 본 적 없는 물건 하나가 나타났다.
이건 또 뭐지? 그것은 피 묻은 USB였다. 겉면에는 긁힌 자국이 깊게 나 있었다. 그리고 옆에는 무언가 구겨진 메모지 한 장. 만약 내가 잘못되면 꼭 이걸 장모님이 보게 해주세요. 순애 할머니는 숨을 멎을 뻔했다. 세상에나. 그 순간 몸이 떨렸고 USB가 바닥에 떨어졌다. 그리고 결국 순애는 핸드폰을 들었다. 경찰에 신고해야겠다. 경찰은 그날 바로 출동했다. 초동조사를 맡은 형사들은 USB와 상자를 수거했다. 형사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건 단순한 유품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순애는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우리 우진이가 뭘 한 거라고요? 형사는 순애의 손을 다독였다. 아닙니다, 어르신. 오히려 피해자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순애는 더 혼란스러웠다. 경찰은 USB를 분석하기로 했다. 그 사이 순애는 은정에게 전화했지만 딸은 받지 않았다. 그날 밤 형사에게 전화가 왔다. USB 안에서 회사 내부 자료가 나왔습니다. 기업 비리 관련 영상도 있고 안전사고 은폐 문서도 있습니다. 정우진 씨는 아마 내부 고발을 준비한 것 같습니다. 순애 할머니는 충격에 잠겼다. 다음 날 은정이 집에 들어왔다. 그녀는 어딘가 붕괴된 얼굴이었다. 순애는 물었다. 은정아, 너 뭔가 알고 있었니? 딸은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눈빛은 모든 걸 말하고 있었다. 순애가 다시 눌렀다. 우진이가 누구한테 쫓기고 있었니? 그 말에 은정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엄마, 우진 오빠가 죽기 전날까지 무서워했어요. 순애는 숨을 삼켰다. 누구 때문에? 잠시의 침묵 끝에 은정은 울면서 말했다. 회사예요. 우진 오빠가 뭘 본 것 같아요. 은정은 며칠 동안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다고 했다. 엄마, 우진 오빠 죽기 전날 밤에 그랬어요. 혹시 나한테 무슨 일 생기면 장모님에게 맡겨. 그렇게 말하고 상자를 제 손에 쥐어줬어요. 순애는 더욱 혼란스러웠다. 근데 왜 너는 신고 안 했니? 은정은 고개를 떨궜다. 엄마, 저는 무서웠어요. 회사 사람들 계속 연락했어요. 우진 씨 물건 정리했냐고. 혹시 이상한 거 본 거 없냐고. 순애의 등골이 서늘해졌다. 경찰은 우진의 회사 컴퓨터, 휴대폰 기록까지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밝혀진 사실. 회사의 산하 공장에서 중대 안전사고가 발생했음을, 회사가 이를 은폐하려 했음을.
우진이 그 자료를 입수했음을, 내부 고발을 하려던 시점이 바로 사망 하루 전이었음을. 형사는 말했다. 정황상 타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순애는 정신을 잃을 듯 흔들렸다. 며칠 후 경찰은 중요한 파일 하나를 복원했다. 우진의 목소리였다. 장모님, 이걸 듣고 계신다면 아마 제가 본 건 정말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진실입니다. 가장 믿는 분에게 맡기고 싶었습니다. 우리 은정이 지켜주세요. 순애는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다. 그 목소리는 마지막까지 따뜻했다. 회사는 결국 수사에 들어갔다. 사고 은폐는 사실로 판명되었다. 관련 임원들이 구속되었다. 은정은 한동안 붕괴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천천히 정상으로 돌아가려 노력했다. 그리고 순애는 사위의 사진을 작은 액자에 넣어두었다. 얘야, 너는 마지막까지 옳은 일을 했구나. 그날 이후 순애는 매년 사위의 기일에 USB가 들어있던 그 검은 상자를 꺼내놓고 작게 촛불을 켜놓는다. 어떤 진실은 남은 사람들의 삶을 바꾸어 놓습니다. 정우진이라는 한 남자의 선택은 누구도 몰랐던 진실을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그의 장모는 그 비밀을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잔잔한 음악이 흐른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 사람은 죽어도 남기는 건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진의 사건이 공식적으로 타살 가능성 있음으로 수사가 확대되면서 순애 할머니의 일상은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다. 경찰은 이미 회사를 압수수색했고 뉴스에서도 대기업 안전사고 은폐, 내부 고발자의 의문사, 이런 자막이 연일 흘러나왔다. 그러나 하나 눈에 띄지 않는 사실 하나가 있었다. 우진이 남긴 USB에는 중요한 파일 일부가 빠져 있었다. 형사는 말했다. 정우진 씨가 별도로 저장한 자료가 있을 겁니다. 정황상 두 번째 장소가 있습니다. 순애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얘야, 너는 어디까지 준비해두고 간 거니? 며칠 후 경찰에서 순애를 다시 불렀다. 형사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 고인께서 사용한 개인 금고가 있습니다. 그런데 열 수 있는 사람은 장모님밖에 없습니다. 순애는 놀랐다. 나라고요? 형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비밀번호가 외람되지만 장모님 생일 78만 412였습니다. 순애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는 자기 친엄마 생일도 본인 생일도 아니고 장모의 생일을 기억해 금고 비밀번호로 사용하고 있었다.
금고는 우진이 자주 가던 작은 개인 보관소, 지하창고 같은 구식 공간이었다. 순애는 조심스럽게 손을 올렸다. 비. 금고가 열렸다. 안에는 흰 봉투 하나만 놓여 있었다. 그리고 그 위에 적힌 글씨. 장모님만 보세요. 순애의 손끝이 떨렸다. 봉투 안에는 한 장의 편지가 있었다. 흰 종이가 가볍게 떨렸다. 순애는 천천히 읽기 시작했다. 장모님, 만약 이 편지를 읽으신다면 저는 이미 돌아오지 못하게 되었겠지요. 저는 요즘 너무 두렵습니다. 회사에서 본 것들은 제 양심을 넘어서 사람의 목숨을 건드리는 것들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막기 위해 기록을 모았고 그중 일부만 USB에 담아 장모님께 맡겼습니다. 나머지 진짜 핵심은 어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장모님이 제일 믿을 사람이라서 이렇게 남깁니다. 저는 장모님을 참 좋아했습니다. 누가 뭐래도 저는 장모님을 제 어머니라 생각했습니다. 만약 은정이가 무너지면 장모님, 우리 은정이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저를 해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면 진실은 장모님께서 세상에 드러내 주십시오. 저는 장모님이 이 일을 끝낼 거라 믿습니다. 사위 우진 올림. 나레이션이 낮게 깔린다. 순애 할머니는 잠시 편지를 손에 꼭 쥔 채 말없이 앉아 있었다. 편지가 너무 따뜻해서 그리고 너무 절절해서 더 아팠다. 얘야, 나는 너 같은 사위를 언제 또 만나보겠니? 순애는 그날 밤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러다 새벽 3시가 되었을 때 마침내 결심했다. 좋아. 내가 남긴 걸 끝까지 밝혀낼게. 사람들은 나이를 먹으면 중후해지고 조용해진다고 하지만 어떤 진실은 노년조차 불타오르게 만든다. 우진이 죽기 전 며칠간 움직인 곳을 경찰과 함께 추적했다. 휴대폰 위치 기록, 카메라 CCTV, 택시 승하차 시간. 그러다 형사가 말했다. 당일 마지막 위치는 집 근처가 아닙니다. 구로공단 쪽입니다. 순애는 놀랐다. 그곳은 문제가 된 사고 은폐의 핵심 공장이 있는 곳이었다. 새벽 1시, 폭우가 쏟아지는 공단 골목을 우진이 홀로 걷는 CCTV가 발견되었다. 그리고 그 옆에 세워진 차량 한 대. 번호판은 식별이 어렵지만 운전자 실루엣은 분명 우진의 뒤를 쫓고 있었다. 형사는 말했다. 누군가 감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순애의 손이 차갑게 떨렸다.
그럼 우진이는 그날 밤 파일을 넘기러 갔던 건가? 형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조사 과정에서 뜻밖의 인물이 등장했다. 공장에서 일하던 50대 수위 아저씨였다. 그는 조심스레 형사에게 말했다. 저 그날 밤 그 젊은 분을 봤습니다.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굉장히 급해 보였어요. 그리고 뭘 들고 있었는데 누군가에게서 도망치는 것처럼. 순애는 목이 메었다. 예아. 수위 아저씨는 말을 덧붙였다. 그날 공장 안에서 이상한 소리도 들렸습니다. 금속 떨어지는 소리, 그리고 싸우는 듯한 소리까지. 형사는 즉시 기록했다. 순애는 고개를 떨궜다. USB에 없던 나머지 핵심 파일이 존재한다는 것은 확실했다. 어디선가 사라진 것이다. 경찰은 수색을 확대했지만 결정적으로 한 가지 소식이 들어왔다. 사고 은폐에 연루된 임원 한 명이 해외 도피 중이었다. 그는 우진이 자료를 모으는 걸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의 비행기 탑승 직전 한국 경찰은 인터폴에 협조 요청을 보냈다. 순애는 TV 뉴스를 보며 속삭였다. 이제 시작이구나. 다시 우진의 금고. 편지 뒤쪽에 또 작은 메모 하나가 붙어 있었다. 장모님, 만약 중요한 파일이 발견되지 않는다면 이 주소로 가보세요. 주소는 구로의 오래된 PC방. 우진이 대학 시절부터 다니던 익숙한 곳이라고 은정이 말했다. 순애는 형사와 함께 그곳을 찾았다. PC방은 조용했고 점주는 20년 넘게 같은 자리에 있었다. 점주는 말했다. 정우진? 아, 그 조용한 청년? 일주일 전에 왔었어요. 잠깐 맡길 게 있다면서. 순애는 숨을 멈췄다. 형사가 물었다. 맡긴 것이 어디 있습니까? 점주는 컴퓨터 뒤에서 낡은 금속 USB 케이스를 꺼냈다. 순애는 손으로 입을 막았다. 바로 그것이었다. 우진이 끝까지 지키려던 파일. USB는 즉시 경찰 본서로 복구 분석 의뢰되었다. 그리고 다음 날 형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부녀자 6명이 숨진 중대사고, 공장 폭발 사고 영상과 원본 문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건 회사가 은폐한 치명적인 범죄입니다. 순애는 눈을 감았다. 우진이 왜 죽음을 각오했는지 그제야 완전히 이해되었다. 수사는 대기업 본사까지 확대되었다.
이미 증거는 충분했고 전현직 임원 11명이 사전 구속되었다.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울렸다. 내부 고발자 정우진 씨는 사고 은폐의 핵심 자료를 남기고 목숨을 잃은 것으로 보입니다. 유가족 측은 그가 영웅으로 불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순애 할머니는 조용히 TV를 끄고 창문을 열었다. 겨울 햇살이 방 안으로 스며들었다. 얘야, 내가 해낸 거다. 은정은 긴 우울 끝에서 천천히 회복되고 있었다. 그녀는 심리 상담을 시작했고 우진의 업적이 세상에 알려지자 얼마나 그가 큰 싸움을 하고 있었는지 알게 되었다. 어느 날 순애와 은정은 우진의 유골함이 모셔진 납골당을 찾았다. 은정은 조용히 말했다. 오빠, 이제 괜찮아. 우리가 지킬게. 순애는 그 옆에서 속삭였다. 얘야, 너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었구나. 촛불이 은은하게 흔들렸다. 집에 돌아온 밤, 순애는 금고에서 다시 그 편지를 꺼내 무릎 위에 올려놓았다. 그리고 아주 오래된 라디오를 켜고 낡은 재즈 음악을 틀어두었다. 순애는 편지를 바라보며 말했다. 우진아, 너는 내가 평생 잊지 못할 아들이다. 밖에는 겨울바람이 불었지만 방 안은 조용히 따뜻했다. 나레이션이 천천히 흐르며 끝난다. 어떤 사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남겨진 이들의 삶 속에서 다시 한번 살아간다. 정우진이라는 이름은 진실을 지키려 한 한 사람의 용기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우진의 사건이 사회적으로 크게 알려지고 관련 임원들이 줄줄이 구속되면서 사람들은 이 사건을 한국 산업계 최대 은폐 사건이라고 불렀다. 하지만 진실이 밝혀진 뒤에도 항상 남는 것이 있었다. 2차 파문, 그리고 보복성 움직임. 형사로부터 연락이 왔다. 장모님, 혹시 집 주변에서 낯선 사람을 본 적 있으십니까? 순애는 생각해 보았다. 며칠 전 엘리베이터 앞에서 눈이 마주친 낯선 남자. 그리고 옆집 문틈에 꽂혀있던 이름 없는 쪽지. 형사는 잠시 말을 골랐다. 회사 측에서 혹은 그들과 연결된 누군가가 남은 자료를 찾으려 움직일 수 있습니다. 순애는 의자 팔걸이를 꽉 쥐었다. 아직 끝난 게 아니구나. 새벽. 순애는 잠에서 깼다. 현관 앞에서 딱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기 때문이다. 문을 열어보니 종이 한 장이 바닥에 놓여 있었다. 거기엔 글씨가 없이 검은 점 하나만 찍혀 있었다.
형사에게 사진을 보내자 답장이 왔다. 장모님, 이건 실질적 협박입니다. 피해자 가족을 흔들어 수사 방향을 바꾸려는 의도입니다. 순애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마음이 떨리는데도 이상하게도 도망가고 싶지는 않았다. 우진이가 혼자 맞섰던 상대잖아. 내가 이제라도 같이 맞서야지. 며칠 후 디지털 포렌식 팀에서 연락이 왔다. 정우진 씨의 금고에서 나온 메모를 분석했습니다. 순애는 의아해했다. 그 작은 메모에 뭐가 있었나요? 형사는 종이를 내밀며 말했다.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특수 잉크가 있었어요. 종이를 자외선에 비추자 숨겨진 글씨가 떠올랐다. 장모님, 만약 이 메시지를 보셨다면 이미 위험은 시작된 겁니다. 제가 남긴 자료는 3개입니다. USB 경찰에 있음, PC방 보관 핵심 영상, 마지막 자료 그 사람에게 맡겼습니다. 장모님, 그 사람은 장모님도 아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제 이름을 듣는 순간 놀라실 겁니다. 순애는 숨이 턱 막혔다. 아는 사람이라고? 내가? 형사는 물었다. 혹시 감이 오십니까? 순애는 고개를 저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이 섬뜩하게 쿡 찔리는 느낌이 들었다. 순애는 오래된 사진첩을 펼쳤다. 우진과 사위가 함께 찍은 사진, 은정의 결혼식 사진, 가족 모임 사진. 그러다 한 장에서 손이 멈췄다. 결혼식 뒷자리에서 누구보다 환하게 웃고 있는 남자. 은정의 대학 선배, 그리고 우진이 회사 일을 할 때 상담을 해줬던 옛 직장 동료, 박선우. 그는 한때 가족처럼 왕래했지만 갑자기 해외로 나가 연락이 끊겼던 사람. 순애는 중얼거렸다. 우진이가 왜 그 사람에게? 형사는 말했다. 장모님, 그분의 현재 행적을 바로 조사하겠습니다. 박선우의 행방은 묘하게 비어 있었다. 5년 전 해외로 갔다가 최근 한국에 들어온 기록이 있는데 입국 이후 거주지가 없다. 핸드폰은 명의 이동을 반복해서 추적이 어렵다. 그러나 공항 CCTV에서 그가 직접 찍힌 장면이 있었다. 그는 캐리어를 끌며 주변을 계속 살폈다. 그리고 전화 통화 중 명확히 말한 한 문장. 우진이 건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형사는 이 장면을 순애에게 보여주며 말했다. 장모님, 고인과 그분이 마지막까지 연결되어 있었던 것은 맞습니다. 순애는 눈을 감았다.
그럼 세 번째 자료는 그 사람 손에 있는 거구나. 며칠 뒤 형사에게서 밤늦게 연락이 왔다. 장모님, 예상과 완전히 다른 사실이 나왔습니다. 순애는 가슴이 철렁했다. 형사는 말을 이었다. 박선우 씨는 오히려 회사의 타깃이 되고 있었습니다. 정우진 씨가 넘긴 자료는 회사가 가장 숨기려 했던 안전심의 조작 문서 원본입니다. 즉, 그 남자는 도피한 게 아니라 쫓기고 있던 겁니다. 순애는 놀라 말을 잇지 못했다. 우진이가 마지막까지 지키려고 한 사람은 박선우였던 거구나. 경찰은 박선우의 소재를 파악하기 위해 전국 CCTV를 투입했고 20km 반경으로 이동 경로를 좁혔다. 그러던 중 한 가지 단서가 잡혔다. 박선우가 순애의 아파트 근처 편의점 CCTV에 찍힌 것이다. 그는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자꾸 주변을 살피고 있었다. 형사가 말했다. 장모님, 아마 박선우 씨는 장모님과 접촉하려는 것 같습니다. 순애는 멍해졌다. 나와? 네. 고인이 남긴 메시지 때문일 겁니다. 장모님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순애는 오래 고민하다 단단히 마음을 먹었다. 형사님, 제가 나가겠습니다. 형사는 놀랐다. 장모님, 위험합니다. 아니요. 우진이가 숨기고 싶었던 진실이라면 내가 직접 들어야 합니다. 순애는 떨리는 손으로 외투 단추를 채웠다. 밤 11시, 비가 오락가락 흩뿌리는 골목길에서 순애는 천천히 걸었다. 형사팀은 멀리서 그녀를 보호하며 대기했다. 그리고 골목 끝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한 남자가 나타났다. 박선우. 5년 전과 너무 달랐다. 야윈 얼굴, 움츠러든 어깨, 피곤한 눈빛. 그는 순애를 보자마자 고개를 깊게 숙였다. 장모님, 오랜만입니다. 순애는 속삭였다. 우진이가 당신에게 맡긴 게 있다고 했어요. 박선우는 주변을 확인한 뒤 작은 방수 봉투를 꺼냈다. 여기에 모든 게 있습니다. 순애가 손을 뻗으려는 순간 어둠 속에서 금속이 바닥 긁는 소리가 들렸다. 형사가 외쳤다. 뒤쪽 움직임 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커다란 소음이 터졌다. 박선우가 순애를 밀쳤다. 장모님, 피하세요. 어두운 골목에서 낯선 그림자 하나가 뛰쳐나왔다.
겨울 아침 특유의 희미한 안개가 골목 위로 내려앉던 날, 윤 여사는 다시 한번 사위의 유품 상자로 돌아왔다. 없던 용기가 생겼다기보단 이제는 도망칠 곳도 미룰 시간도 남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방 안은 조용했다. 사람이 떠나고 남은 공간이라는 게 이렇게 적막할 수 있다는 걸 윤 여사는 새삼 느끼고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숨을 들이켰다. 그래, 여태 울기만 해도 해결되는 건 없지. 사위의 상자 뚜껑을 열자 종이 냄새와 약한 향수 냄새가 뒤섞여 코끝에 감겼다. 어떤 사람의 흔적은 이런 냄새 하나만으로도 시간 전체를 끌어올렸다. 사진 한 장, 손때 묻은 수첩, 그리고 아직 풀지 못한 봉투 하나. 바로 민우 어머니께라고 적힌 그 봉투였다. 며칠 동안 차마 열지 못했다. 이름 하나에 너무 많은 마음이 걸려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윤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살짝 찢었다. 그 안엔 짧지만 분명한 글씨가 있었다. 윤 여사는 경찰서를 나오며 하늘을 올려다봤다. 안개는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그 사이로 어렴풋한 햇살이 스며들고 있었다. 민우야, 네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야 조금 알겠다. 그녀의 눈가에서 눈물이 한 줄기 흘렀다. 그러면서도 속으로 아주 조용히 말했다. 괜찮다. 이제부터는 내가 끝까지 너와 지영이를 지킬 테니까. 그리고 그녀의 걸음은 앞으로 더 큰 진실을 마주해야 할 운명을 향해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움직이고 있었다.